싱싱하냐? 어머 세상에. 얘들아.
오.
이슬톡톡. 오 좋아요.
잘해봐. 소주잔 좀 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드셔봐. 언니 빨리 와. 전어가 진짜 맛있어요.
달아, 달아, 달아.
이거 얼마야? 어? 냉동실. <laughs>
아니 냉동실에 맥주가 있어갖고 난 걸어가지고.
그러니까 냉동실에 넣어놨네. 아무 생각이 없네.
어?
오! 저는 안 먹어도 돼요.
됐나요? 아니, 이걸 갖다가 해.
아니, 안 먹어도. 어디 갔지?
뭐 하려고?
<laughs> 굵어.
예.
깜짝이야. 아, 전어도 맛있겠다. 며느리가 돌아왔어. 와, 나들이. 살아있어가지고. 지금 봐, 말하는 거 봐. 말하는 너무 예쁘구나. 싱싱하구나. 물지 마라, 물지 마. 맛있게 생겼다.